기록칩이 내 운동화에 동그랗게 말려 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없으시면 빨리빨리 달아야 됩니다. 기록칩 운동화에 동그랗게 매달려 있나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발목 던져주시고 어깨도 좀 돌려주시고.
안녕하세요. 수루지 천년농원 해동목입니다. 오늘은 구월 사일 홍성 마라톤 대회에 참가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오늘 아침 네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자, 물품 보관이 필요하신 분들은 좀 서둘러서 물품 보관소를 이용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섯 시 오십오 분에 버스에 승차해서 인천서부터 이곳으로 왔는데요. 어, 지금 여덟 시 무렵입니다. 여덟 시에 도착해서 출발은 아홉 시고요. 아직 이제 한 시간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어, 준비 운동을 하고 있다가 기다리다가 그 아홉 시에 하프 코스에 참석해서 그 달릴 예정입니다. 어, 이 홍성 마라톤 대회는 춘천 마라톤 시월 이십삼일 대회에 나가기 위해서 첫 번째 장거리 훈련 겸해서 참석하는 건데요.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하프 코스고요.
네, 지금 공연 중인 팀은 에, 메인 타임즈라고 하는 우리 팀이고요.
제가 그 칠월 달서부터 준비를 해가지고 칠월 달 백육십 킬로미터, 그 다음에 팔월 달에 한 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달렸습니다.
케이팝 커버팀입니다.
아, 그러니까 총 삼백삼십 킬로미터 정도를 연습을 하고, 그 오늘 하프 코스 이십일 점 공구칠오의 그 첫 번째 장거리 훈련을 참석하는 거고요. 아, 오늘 잘 달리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아마 그 십일 호 태풍 영향 때문에 그 비가 온다고 그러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오질 않고 지금 날씨가 많이 흐려 있지만은 간간히 빗방울도 하고요. 그러면서 그 오늘 한 일 밀리미터 전후로 해서 비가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잘하면 우중주도 될 수 있고, 우중주라기보다는 뭐 그냥, 어, 이슬비 맞는 그런 수준에서, 어, 비를 맞고 달리기 때문에 아마 그 달리기에는 굉장히 더 오히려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먼저 오신 분들이 이렇게 준비 운동을 하면서 그 부스마다 그 이벤트가 지금 벌어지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보면서 그 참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인천 남구 마라톤 소속으로 해가지고 회원으로 해서, 어, 참석을 했고요. 아, 이곳이 인천 남구 마라톤 동호회 부스입니다. 어, 인천에서는 마흔두 명이 참석을 했습니다.
아, 지금 참가자분들이 그 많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숫자가. 오늘 전체적으로 참가 인원은 하프가 아까 대략 보니까 한 오백 명?
네, 우리 내빈 여러분들 예, 무대로 올라오고 계십니다.
오백 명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십 킬로미터가 좀 더 많고, 그 다음에 육 킬로미터까지 해서 그 전체적으로는 한 삼천 명 내외 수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보고요. 지금 참가자들이 이제 그 운동장 안으로 점점 점점 숫자가 늘어나고 있고요. 어, 저쪽에 관계자분들도 계속 이제 자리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아, 오늘 여기는 홍성 마라톤 대회는 그 먹거리가 굉장히 그 좋아가지고 우리 마라톤 동호회에서는 특별히 먹을 것도 준비 안 해오고, 아, 여기서
자, 이제 오늘 개회식은 간단하게 진행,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여러분, 아, 오늘 많이 저희 홍성을 찾아주셨는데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푸짐한 경품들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러분, 아, 함께 같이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제공해주는 먹거리 가지고 이제 대체할 것 같습니다.
우리 내빈 여러분들께서 또 이렇게 자리를 함께 해주셨습니다.
아, 홍성 마라톤 어, 전에도 한번 와봤, 와봤던 적이 있는데, 어, 지금 올해가 이십이 회, 이십이 회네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개회식을 위해서 본 대회 개회식 사회를 맡은 홍성군 체육회 사무국장님이신 임유빈 사무국장님께 마이크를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십이 회. 이봉주, 이봉주 보스턴 재패 기념 마라톤 적이고요. 저는 물품 보관소에, 어, 물품을 맡길 예정입니다. 이거 맡기고, 자, 저는 물품 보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그러니까 뭐 물품 찾으실 때 번호 필요해요.
네,
홍성군의회 장재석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물품 보관소에라 이제 물품을 보관하고 이제 자유스러워졌습니다.
문병호 의원님,
지금은 이제 사진을 찍으려고 핸드폰과 셀카봉만 챙겼습니다.
홍성군의회
챙기고 나머지는 전부 다 이제 물품 보관에다가 맡겼고요.
홍성군의회 최선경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지금 점점 참가자가 많아지고 있죠.
일, 공, 일, 육, 공, 십 킬로미터 남자 일, 공, 일, 육, 공.
지금 대회장 안에서는 경품 추첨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우 추첨을 하고 있네요.
아, 제가 보니까 여기 세종인가요?
아, 경품 추첨하고 있습니다.
아니, 이, 팔, 공, 사, 삼. 비명소리가 안 들려요. 어디 계세요? 이, 팔, 공, 사, 마지막 다섯 세도록 하겠습니다. 오, 사, 삼, 이, 일. 안 계시죠?
꽝.
다 같이 손뼉 세 번 시작! 만장일치로 파토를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내년에 오시기 바랍니다. 다시 뽑아주세요.
팔십 이십삼 번.
여자 하프 이십삼 번입니다. 여자 하프 이십삼 번. 이팔공 이십삼 번.
아, 여기 당첨되셨네요.
저기! 어, 평택시 마라톤 클럽 같아요. 어서 오십시오.
평택 마라톤 클럽에서 대형 티비 당첨되셨습니다.
이팔공 이십삼 번.
재추첨해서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평택 마라톤 클럽이 많네요. 제가 보니까. 예, 어서 오세요. 네, 이팔공 이십삼 번 평택 마라톤 클럽의 김은경님 축하드립니다. 아유. 자, 드럼 세탁기의 주인공이 나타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일 등 상품이 대형 세탁기고요.
올라오십시오.
이 등이 김치냉장고, 삼 등이, 어, 티비, 대형 티비.
올라오세요.
그, 그 외에도 많은 상품이 있었습니다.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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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래요, 아니래요.
한우 세트라든가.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래요. 아니래. 바닥에 내려놓으세요. 십 킬로미터 현수막 바닥. 자, 여러분 준비 체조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회에서 준비 운동을 안 시키잖아요. 그럼 사고 나면 문제가 큰일 나요. 무조건 되고 준비 운동을 시켜야 돼요. 하든 안 하든.
안녕하세요. 오늘 마라톤 대회에 앞서서 부상 방지를 위해서 다 같이 워밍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양팔 옆으로 벌려서 조금만 넓게 서주세요. 네. 네, 음악 조금만 키워주세요. 자, 양팔 옆으로 넓게 벌려주시고요. 네. 자, 손 내려주시고요. 다 같이 오른쪽으로 고개 돌려볼게요. 하나.
일을 할 때 앞에 계신 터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큰 소리로 오! 앞에 열 분만 지금 오를 외치셨습니다. 큰 소리로 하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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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삼! 이! 일! 출발!
자, 지금 하프 출발 신호가 터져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히 인천 남구, 목동, 네, 성산, 평택, 네, 아, 감사합니다.
아, 하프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세종, 양주, 군산, 아, 온양, 객지, 거북이, 아, 미드런, 네, 당진 마라톤 클럽, 인천 남구, 감사합니다.
자, 지금, 자, 출구를 지나서 하프 출발을 하였습니다. 지금 하프 출발을 해서요, 지금 운동장 밖으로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홍성사랑 마라톤 클럽, 십 킬로미터 나오지 마세요. 아직 십 킬로미터 나오지 마세요. 십 킬로미터 나오시면 천안 마라톤 클럽 출발했습니다. 천안사랑 한 바퀴.
자, 운동장 밖으로 나와가지고 언덕을 올라가면서 아, 주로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 벌써 힘드네요. 지금 주로에 정상적으로 들어서서 아, 길게 늘어진 모습입니다. 아, 저는 후미에서 달리고 있고요. 아, 계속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아, 이게 홍성 마라톤 십 킬로미터 지점인데요. 여기 이제 십 킬로미터 그 자원봉사하는 팀입니다. 아, 물 잘 얻어먹고, 아, 십 킬로미터 해서, 화이팅, 화이팅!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
아, 바나나와, 아, 화이팅! 자, 수루지 천년농원 나중에 유튜브 봐. 아, 오케이. 예. 아, 십 킬로미터, 아, 지점에, 아, 맛, 급수를 받고요. 지금 반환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반환점인데, 아, 반환점에서 지금 돌아가지고 반대편 쪽으로 점점, 어, 달리는 인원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아, 지금, 아, 요 앞에가 십 킬로미터 팻말이 있네요.
아, 십 킬로미터 팻말이 있고, 아, 제가 사 킬로미터 지날 때 그 뒤늦게 출발한, 어, 십 킬로미터 주자가 저를 추월해 갔고요. 제가 팔 킬로미터 지점 통과할 때 하프 선두가 반환점 돌아가지고 십삼 킬로미터 지점을 이제 통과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오 킬로미터 선두고 십삼 킬로미터 지점에 있을 때 이제 오 킬로미터 떨어진 거죠. 저는 팔 킬로미터 있었고요. 아, 그리고 저 인천 남구 마라톤 쪽에서는 선두주자가 아마 저보다 사 킬로미터 앞서가지고 갔고요. 저는 지금 십 킬로미터 통과하면서 반환점을 향해서 계속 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하프 반환점입니다. 아, 반환점을 통과해 가지고 돌고 있습니다. 자, 나머지, 아, 절반 또 달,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아, 지금 예상, 제가 달려가는 예상 시간이 두, 육 분대 지금 달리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 킬로미터에 아, 육 분. 아, 그러면서 지금 완주 시간은 아, 예상 시간입니다. 이제 칠 분 정도, 두 시간 칠 분. 아, 그런데 후반부니까 그대로 똑같은 속도로 달릴 수 있을지 이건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계속해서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육 킬로칼로리.
아, 지금 십이 킬로미터 지점을 달리고 있는데요. 아, 농악대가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 구 점 영팔 킬로미터.
아, 감사합니다.
예상 총 시간 두 시간 칠 분 오십 초.
감사합니다. 자, 십이 킬로미터 지점에서 아, 농악대 환영을 받고요. 또 십이 킬로미터 급수 또 보충을 받겠습니다. 화이팅! 고마워. 아, 고마워. 아, 자, 십이 킬로미터 지점 통과했고요. 계속 달려가겠습니다. 아, 여기가 십오 킬로미터 지점입니다. 하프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 와서 아, 급수와 간식을 그 보충받고 있는데요. 우리 인천 남구 마라톤 우승제 지금 같이 달리고 있습니다. 동반주하고 있습니다. 아, 십오 킬로미터 지점에서 간식으로 바나나와 초코파이.
운동을 다시 시작했어요.
자, 우리 봉사자님 화이팅!
운동을 일시정지했어요.
화이팅! 아, 지금 그 홍성 운동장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앞에 운동장이 보이는데, 아, 여기 지금 마지막 코너를 돌기 직전입니다. 아, 지금 하프를 달려가지고, 아, 다행히 끝까지 걷지 않고, 아, 이렇게 완주할 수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 마지막 여기 코너를 돌으면 바로 운동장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아, 아, 지금.
어, 브레이크 안 들어?
예?
브레이크 안 들어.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오늘.
아,
아이고, 중계까지 하시고.
아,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부여 마라톤 시월 이일 나오세요.
아, 그래도, 예, 어디요?
부여 마라톤이요.
아, 부여 마라톤? 어, 인천 남구에도 간다 그러던데.
네, 남자 십 킬로미터 시상식을 마치고요.
아, 아, 예, 예.
이어서
고맙습니다. 아, 지금 두 시간 십일 분 삼십 초 지나고 있나 보네.
여자부 시상을 하도록
아,
십 킬로미터 여자부 앞으로 나오세요. 오 위
아, 지금 마지막 트랙을 돌리고 있습니다. 아, 저를 찍어야지.
성명 김영신 기록 사십이 분 사십칠 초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완주, 앞, 완주를 앞두고 있는데요. 두 시간 십삼 분, 아, 이십오 초 하프코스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일 홍성군 체육회장 백승균 대신 전달합니다. 상장과 함께 트로피 그리고 상금이 주어집니다.
아, 완주하고 있습니다. 아, 아, 어, 됐습니다.
상장 여자 십 킬로미터 삼 위 성명 김보경 기록 사십오 분 사십이 년 구월 사일 홍성군 체육회장 백승균 대신 전달합니다.
자, 같이 세 시간 몇 분에 들어오셨어요? 몇 분에 들어오셨어요?
아, 오늘 한 시간 오십사 분 걸렸습니다.
아유, 한 시간 오십사 분.
예.
선생님은? 두 시간. 아, 두 시간. 아, 저보다 완전 고수네. 전 뭐 십삼 분에 들어왔습니다.
칠 위 여자
아유, 죄송합니다.
아, 화이팅 하고 있습니다. 네, 화이팅!
상장 여자 십 킬로미터 칠 위 성명 정미영 기록 사십팔 분 이십사 초 이하 내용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남구 마라톤이었습니다. 인천 남구 마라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사일 홍성군 체육회장 백승균 대신 전달합니다.
아, 아, 너.
아니.
다시 시작했어요.
아, 달리기 하고 와가지고요. 지금 저 국밥 준다 그래가지고 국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국밥 타러. 뭐, 국밥도 준다 그러고, 계란 프라이, 막걸리 뭐 먹을 거 많습니다. <laughs> 어디 저, 국밥 줄 서야 될 거 아니에요. 한 잔, 이게, 그, 어이구.
운동을 일시정지했어요.
완주하고서 먹는 막걸리 기가 막히죠. 아, 이거 막걸리 최고예요. 맛있어요. 예. 아, 그래요? 예.
잠깐만요.
아유, 한 잔 더 줘요. 오늘 홍성 마라톤에서 완주를 하였습니다. 어, 홍성 마라톤 대회 참가는 시월 이십삼일 춘천 마라톤에 참가하기 위해서 장거리 훈련 이제 첫 번째로 홍성 마라톤에 참가했는데, 아, 너무 힘들게 뛰었지만은 너무 재밌었습니다. 어, 그리고 끝나고 이제 마지막에 그 먹거리도 많았고요. 그러니까 대회는 일단 그 두 시간 십삼 분에 하프를 완주하였는데요. 아, 너무 저 즐겁게 뛰었고, 수루지 천년농원입니다. 한번 검색 좀 해보세요. 이제 마라톤 계속 올릴 겁니다. 아, 너무 재밌게 뛰었고요. 하여튼 오늘을 기점으로 해가지고 그 춘천 마라톤까지 그 잘 뛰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하프도 어렵게 완주했는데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를 갔다 온다는 게 너무 이제 쉽지는 않을 겁니다. 아, 고생 좀 해야죠. 마지막까지 연습을 이제 한 사십구 일 남았는데 그 연습을 충분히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끝까지 완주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